가지고 포장을 못했어요. 어디 배송해서.
아니, 뭔데요?
아, 그냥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하는 거예요? 근데 드라이버 있어요?
드라이버요?
저희 둘 다 손톱이 길어가지고. 아, 너무 예쁜데?
예뻐요?
네.
아니, 조립할 게 많다 보니까 제가 이게 있거든요.
네.
이런 애들이.
약간 일자 드라이버 되는데?
일자? 잠깐만. 약간 이런 건 어때요? 이런 거? 이 뒤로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아니, 제가 뭘 사야 될지 몰라가지고.
아니, 뭘 사요?
아니, 그래, 아니, 근데 진짜 뭐라도 그냥 하나 하려고 했는데, 친구 그래서 그 네일하는한테 그냥 물어봤거든요?
네.
아니, 근데, 아니, 오픈했는데 다 있겠지. 뭘 네가 뭘 안다고.
아!
<laughs> 그런 거를 그 사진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고, 그냥 여기 뭐 올리고, 여기 뭐 걸고, 약간 이런 식?
너무해! 하는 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귀엽다.
아니, 막상 이렇게 해놓으니까 괜찮더라고요. 처음에는 좀 별로였는데.
귀여워. 감사합니다. 저런 만큼 잘라요?
<laughs> 네네. 구직 잘해가지고 뭐 경험치 많이 먹는다고 신난 거예요.
응. 네, 이렇게 쉐입 잡았고 이제 케어 해볼게요. <laughs> 말을 못해. 케어 해볼게요. <laughs> 케어 끝.
오빠는 만약에 왁싱을 받으면 여자한테 받을 거야, 남자한테 받을 거야 라는 얘기를 하게 된 거예요.
네.
근데 남자들이 은근 <laughs> 남자한테 받는 거 좀 별로여 하더라고요.
싫어한다던데? 그니까.
그래서 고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얘기했죠. 아, 난 오빠가 근데 여자한테 받아도 솔직히 상관없다. 그러니까 뭐 여자든 남자든 여자도 상관없다.
응.
이랬는데 이제 오빠는 아 근데 자기는 안 된대요.
자, 이 고객님은 요거를 할 건데. 안 돼. 다 뺄 거예요. 이거 빼고, 이거 빼고, 이거 빼고. 깔끔하게 갈게요. <laughs>
이때 멘트가 들어가는 건가요?
네.
아 근데 응급실 가면은 이거 뭐라 해. 머리가 원래 아프긴 했는데요. 제가 지금 술을 먹어서요.
더 아픈 것 같아요.
<laughs> 아 그것도 그렇고 그것도 그렇고 이제 막
이름이 뭐예요?
닭장 맥주. 아 근데
닭장 맥주. 보여줘야 돼요. 이렇게 파우더.
여기서부터는 고객님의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나레이션으로 대체해볼게요. 일단 실버 글리터 라이너로 레이스를 그려줄게요. 파우더 바른 손톱에 방향 바꿔가면서 그려주면 됩니다. 파츠 붙일 손톱에 스카처 발라주고 반진주를 콕콕 올려줄게요.
글리터 그라 부분에도 스캅쳐 바르고 체인 잘라서 올려줄 건데 체인이 두 가지라서 줄란 체인, 볼참 체인 미리 잘라주고 사선으로 곡선 모양으로 올릴게요. 그리고 그 위에 나비 파츠 올려주면 됩니다. 줄란 체인 아래에 볼참 체인도 같이 올려줄게요. 사이에 볼진주 올려주면 완성입니다.
이 리본이거든요? 이 리본이에요.
네.
자, 이런 느낌.
아, 너무 화려하다.
너무 커?
약간 작은 리본 있어요?
작은 리본. 자, 1번. 1번. 점점 작아져. 2번. 아까 1번의 작은 버전. 3번. 이것도 또 작은 버전. 4번. <laughs> 이거 너무 애기 아니에요?
1번이 제일 나은 것 같긴 한데?
1번? 이거 1번.
1번이, 1번. 아, 이건 조금 큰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드넓은 백판에 약간 젖꼭지 같은 느낌.
아니면은 이렇게 하고 여기 진주 하나 들어갔으니까 이렇게 진주 이렇게 할까?
어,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네. 네, 뭔가 하고 싶.
너무 잘 안 보이는데?
아니요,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아, 네, 좋아요, 좋아요. 이 정도.
고객님 만족한다면 뭐 이렇게 갑니다.
<laughs> 네, 이 정도 좋아요.
아니, 원래 이 리본 전 처음 봤거든요?
네.
근데 난 큰 버전만 봤지.
어, 예쁜데, 근데?
아까 그 큰 거에 진짜 똑같이 생긴 미니미 버전이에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바로 샀지.
위치를 알아봐 주는 사람이 있을까요?
이거 내 만족.
<laughs> 자기 만족해요.
끝! 손 씻고 사진 찍으러 갈게요.
근데 6일 빡세지 않아요?
수고하셨어요. 6일? 고객님이 이거 선물 주셔가지고 지금 저녁을 못 먹었거든요? 점심도 못 먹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먹어볼게요. 에그타르트 완전 두꺼워요. 얘를 한번 먹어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미쳤어. 너무 맛있어. 완전 촉촉해. 아, 그리고 아까 오셨던 또 다른 고객님이 이렇게 귀여운 인테리어 소품을 또 선물로 주셨는데 샵에 두면 예쁠 것 같다고 이거를 또 조립까지 손수 해주고 가셨어요. 여기다가 뭐를 둘지는 한번 고민해볼게요. 감사합니다.
짠! 이렇게 현판이랑 오픈아워도 써놨고
네. 들어가면 여기 예쁜 샹들리에도 같이 보여가지고 이렇게 찍으면 예쁘게 잘 나오겠죠. 그리고 제가 얼음을 많이 먹어가지고 얼음 정수기로 해서 고객님들도 커피 사드리려고 이걸로 했어요. 깨알 소품으로 <laughs> 제가 핑크색을 좋아해서 고객님들 이제 좀 날씨 쌀쌀해지니까 여기다가 겉옷 걸으시라고 핑크 색깔 옷걸이도 이렇게 해놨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시술 받으시면 되고, 이거는 그 친한 언니가 선물로 이게 진짜 편하다고 해가지고 사줬는데 고객님들이 다 엄청 편하다고 좋다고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감사히 잘 쓰고 있고요. 요거는 또 저한테 손 받으시던 고객님이 오픈 축하 선물로 식물을 보내주셨는데 이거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전 이 파인애플 같이 생긴 이 친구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이 깨알 식물들도 고객님들이 다들 귀엽다고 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여기는 페디 자리인데 여기 담요도 제가 좋아하는 핑크색 마이멜로디 담요를 뒀어요. 페디 자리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리클라이너 의자거든요? 근데 사실 고객님들이 리클라이너 이렇게 다리를 펼 일은 잘 없어가지고 그냥 이대로 앉아서 쓰시긴 하는데 어제 페디 받으신 분이 엄청 푹신푹신하다고 의자 아주 마음에 든다고 <laughs> 좋다고 하셨고, 그리고 탕비실은 이것도 친구가 오픈 선물로 밥 잘 챙겨 먹으라고 전자레인지를 사줬고요. 엄마가 사준 냉장고. 여기는 <laughs> 지금 다 닭가슴살이 들어있어요. 제가 살이 지금 역대급 몸무게를 찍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닭가슴살이랑 밥이랑 이렇게 놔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빠가 사준 청소기. 좀 가벼운 걸로 사달라고 했더니 이걸로 사줬는데 엄청 가벼워요, 진짜. 그래서 쓰기가 너무 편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샵들이는 이 정도로 해볼게요. 안녕! 감사합니다. 저도 드릴 게 있어요. 선물. <laughs> 자, 이렇게 제거했고 이제 쉐입 잡아볼게요.
<laughs> 조금보다는 조금 더.
길이 모양 어떻게 할까요? 조금만 전에? <laughs> 잘한 만큼? 잘한 만큼? 쉐입은요?
아, 뾰족하게?
뾰족하게?
네.
지금처럼? 뾰족 동글 아니면 완전 뾰족?
음, 네.
이렇게? <laughs> 쉐입 잡았고요. 이제 케어 해볼게요.
고객님 준 거 먹어봐야지. 이거 뭐예요?
크림 크림 머시기인데 <laughs>
<laughs> 밑에는 그냥 라떼? 아닌가?
그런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제가 인스타에 <laughs> 들어가서 찾아봤어요. 카페 가서 뭐 드시지? <laughs>
<laughs> 아, 뭐야, 왜 이렇게 센스가 넘쳐요? 네, 제가 드릴 수 있는 건 닭가슴살밖에 없는데. 아니, 나 진짜 인생 최대 몸무게를 찍었다니까요, 지금?
왜요? 너무
아니, 뭔가 요즘 찐 것 같은 거예요, 느낌에. 막 바지가 불편해. 그래가지고 아침 몸무게를 슬쩍 재봤더니 oh my god. 세상 처음, 진짜 태어나서 처음 보는 몸무게인 거예요.
행복하신가 보다 요즘.
아, 어떡해. 나 그만 행복해야 될까 봐. 살이 계속 쪄. 아, 이렇게 말라깽이 분들이 다들 그렇게 말하시더라. 나 진짜 어이없어. 진짜 왜 저래? 안 되겠다. 그냥 이제 일 좀 적응되고 나면은 PT를 해야겠어요. 그냥 할 수 있는 걸. 좀 복싱 이런 것도 재밌긴 한데 손톱 때문에 그건 못하고.
아, 오, 되게 싸움 잘할 것 같아요.
<laughs> 아, 저 싸움 못해요.
아, 나 싸움 잘하고 싶다.
예?
응.
누구랑 싸우려고요?
아니, 근데 일단 몸이 그렇게 안 생겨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거 뭐라 하죠?
프렌치?
네, 프렌치를 3개.
프렌치를 3개?
네.
꽃은 2개?
네.
오케이, 고객님은 요걸로 해볼게요. <laughs>
<laughs>
어때요? 이렇게?
좋아요.
자, 프렌치. <laughs> 넣을게요, 조심해서. 자, 장미를 붙여보겠어요.
네.
위치 어때요?
좋습니다.
네.
너무 이쁘잖아. 이렇게 하고 휴대폰 이렇게 두드릴 때 그 기분이 좋아요. 이게 계속 보이면.
맞아. 하루 왼종일 본다고.
<laughs>
여기다 할까요? 여기다 할까요?
거기요.
여기?
응. 이거? 이거 시킬까? 이거 시킬까?
<laughs> 또 뽐내줘야지 또. 진주 리본을 다 써가지고 몇 개 안 남아서 진주 리본만 시켰거든요? 좀 많이 사긴 했어요. 진주만. <laughs> 진주만 이만큼. 여기 너무 귀엽게 온다. 약간 약봉지 같은데 이렇게 주시네.
약간 이렇게 다 진주 코팅이 돼 있는데 색깔별로 사봤어요. 이거 연핑크, 이거 진짜 예쁘지 않아요? 민트색? 민트, 얘는 진한 핑크, 이거는 하늘색, 하얀색. 하얀색을 제일 많이 쓸 것 같아서 하얀색 좀 많이 샀고, 그다음 이거는 노란색. 그리고 다른 리본은 사이즈별로 사봤는데 이거는 버건디, 화이트, 레드, 하늘색, 연핑크, 블랙 이렇게 사봤어요. 얘네도 이제 정리해볼게요. 원래 진주 리본은 이거 화이트랑 핑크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리본 개수가 많아져가지고 큰 데다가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네는 약간 요런 리본인데 사이즈별로 작은 거, 중간 사이즈 이렇게 사봤어요. 이런 색깔별로 꺼내놓고 요게 작은 사이즈고 요게 중간 사이즈. 아, 진짜 바보야 바보. 이래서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정리를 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일을 두 번 해야 되니까. 이렇게 정리 다 했습니다. 너무 예쁘다. 사실 이 아크릴 케이스가 좀 뻑뻑해서 그렇게 막 편하진 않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파츠 넣을 때는 이게 최고인 것 같긴 해요. 아무튼 정리 끝! 하나, 둘, 셋. 엄지를 양쪽 붙여서 보여줄게요.
네.